네, 안녕하세요. 파과 연출한 민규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이렇게 또 가득 어, 자리 메우시고 파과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연휴 때 어, 또 다른 영화들도 많고 놀러 갈 좋은 시간인데도 어, 이렇게 파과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어, 너무 고맙고요. 어때, 재미셨어요? 어떠셨어요? 아, 나, 다행이네요. 우리 배우들 열연 아주 신선한 네, 극장 체험이었을 텐데요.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. 극장에 좀 오래 더 살아남아서 많은 관객분들과 그, 좀 더 만날 수 있게 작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존경하는 관객 여러분, 여러분들의 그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이렇게 또 왔습니다. 저희 파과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의 그 지성에 저는 감탄할 따름입니다. 끝까지 응원해 주실 것을 믿겠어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김성철입니다. 아, 저희가 그 어제 그제 대구, 부산 이제 무대 인사를 하고 다시 서울로 왔는데 고향에 <laughs> 온 것 같은, 실제로 고향입니다. 네. 그 아무튼 저희 두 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지금 저희 이제 일 주차 넘어서 이 주차로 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힘써주시면 저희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힘내주세요. 화이팅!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영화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영화라고 생각해요. 이 신선함을 주변에 많이 많이 전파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연우진입니다. 아, 파과 이제 개봉 첫 주차 이렇게 무대 인사 돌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은 입소문 내주셔서 우리 영화가 어, 한번 다시 이렇게 변곡점을 찍고 어, 이렇게 좋은 입소문을 타고 있다고 밖에서 들었어요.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. 이렇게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빈자리 없이 가득 자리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힘입어서 열심히 무대 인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거는 저희 영화 안에서 나오는 그 선생님께서 쓰시는 비녀를 직접 드리는 건 아니고 본따서 만든 키링입니다. 네, 이거를 잠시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저희 배우분들이 여러분.